자, 여러분, 오늘은 비교의 마지막 시간으로 최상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저희는 as as 원급 비교와 more than 그리고 er than 비교급에 대해서 알아봤었어요. 비교급은 형용사 부사에다가 하는 거였고 앞에서 했었던 as as 원급 비교와 비교급 more than er than의 경우는 두 문장 he's kind, she is kind의 경우 he is as kind as she, he is kinder than she 이런 식으로 비교급을 만들었었죠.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을 씌우고 거기에 이제 비교 대상을 주는 거였습니다. 그 사람은 그녀만큼 친절하다 하고 싶으면 he's as kind as she를, 그리고 그 사람이 그녀보다 친절하다 하고 싶으면 he is kinder than she 이런 식으로 갔었다라는 거 앞에서 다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상급은 일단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most 그리고 est 가장이라고 번역을 하면 되는 두 가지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 녀석도 앞에서 배웠던 비교급과 마찬가지로 일음절일 때는 est를, 이음절 이상일 때는 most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했었던 문장 he's kind 이 문장 가지고서 최상급을 만든다고 한다면 kind가 일음절이니까 he is kindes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She's honest. 자, 요거는 이음절 이상이죠. 그럼 이 녀석은 most를 붙여서 she is most honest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써놨을 때 그는 가장 친절해요, 그녀는 가장 정직해요 라고 한국말로 번역이 잘 되니까 맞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애석하게도 이렇게 쓰지는 않습니다. 두 가지를 더 고려하셔야 돼서 그 고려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고려사항입니다. 범위 개념을 줘야 합니다. 이게 원급이랑 비교급과의 차이죠. 원급은 두 개의 문장 가지고서 비교를 하는 거지만 최상급은 가장 어떠어떠한 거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비교를 하는 범위가 나와줘야 됩니다. 아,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봅시다. 이렇게요. He is kindest of all the students. 이렇게 모든 학생들 중에서 요게 나와야 돼요. 모든 학생들 중에서. 그리고 이 범위는 무조건 세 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왜냐면 둘이서 비교를 하면 그거는 비교급이죠. 예를 들어서 A와 B가 있는데 A가 B보다 더 친절해. 이건 말이 되지만 둘 중에 A랑 B 중에서 A가 가장 친절해, B가 가장 친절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즉 모든 학생들 중에서라는 게 세 명 이상의 모든 학생들 중에서가 되는 거고 그 중에 가장 친절하다가 되어서 He is kindest of all the students 이런 문장이 나오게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She is most honest 이것도 어, 범위 개념이 나와줘야 됩니다. In the class 어떤가요? 교실에서. 괜찮죠? 그럼 그녀는 그 교실에서 가장 정직해요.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어, 그런데 하나 더 있어요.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The, 정관사 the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완성된 문장이에요. He is the kindest of all the students. 아래 문장은 She is the most honest in the class. 이렇게 쓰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the라는 정관사를 어디서 쓰는지 예전에 관사를 어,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렸었는데 네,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관사 the는 어디다 썼었죠? 네, 바로 범위를 정할 때 썼었습니다. 오랜만이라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우리가 a white house 이렇게 하얀 집에다가 a를 붙이면 이건 정말 어떤 하얀 집이란 뜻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하얀 집 중에서 정해지지 않은 어떤 하나를 얘기하는 거죠. 이것이 부정관사의 쓰임이었으니까. 하지만 정관사는 범위를 정하는 거라서 이 a white house를 대문자로 올리고 정관사 the를 써서 the white house 하면은 백악관이 되죠. 네, 왜 그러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하얀 집 중 미국에 있는 대통령이 집무를 보는 바로 그 하얀 집이란 뜻으로 the를 붙여 쓰는 거니까요. 그리고 대문자죠. 고유명사로 써서. 기억나십니까? 이런 거 말씀드렸었는데 정확히 그 이유 때문입니다. 똑같은 원리로 그는 가장 친절해요. 그녀는 가장 정직해요 라는 말을 하려면 the라는 정관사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 중에서 제일 친절해. 얘네들 중에서 가장 정직해 하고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최상급은 the라는 정관사와 함께 사용하게 된다는 걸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총 정리를 해보면 as as와 more than er than과는 달리 최상급은 most와 est를 쓰는데 역시나 비교급처럼 음절수에 따라서 most, est 쓰는 게 달라지고요. 범위 개념, 셋 이상의 범위 개념이 나와야 하니까 이렇게 셋 이상의 범위 개념을 줘야 하고 그리고 정관사 the와 함께 써야 한다라는 거, 요게 이제 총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을 생각하며 여러 가지 최상급 문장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의사항 하나 말씀드리며 마무리를 하죠. 이 두 문장을 봐보시겠습니까? This lake is the deepest in Korea. This lake is deepest at this point. 황당하시겠지만 아래 문장은 the를 쓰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요. 범위 개념 때문에 그런데요. 위에 문장은 범위가 한국이에요. 그럼 한국에 수많은 다른 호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수많은 호수 중에서 이 호수가 제일 깊어 해가지고 딱 정해주는 건데, 반면 아래 예문은 이런 내용이에요. 이 호수는 이 지점이 가장 깊어요 라는 얘기라서 이게 다른 호수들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호수 자체 내에서 비교를 하는 거라 남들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범위를 정하는 게 아닌 거죠. 그냥 이 호수가 있는데 이 호수가 가장 깊다란 뜻이 되기 때문에 어, 아래 문장은 the를 붙이지 않는 겁니다. 네, 이런 이유로 그 최상급에 the가 안 붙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반적으로 이런 규칙으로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최상급에 the를 괜히 붙이는 건 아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시리즈로 원급과 비교급과 최상급 얘기를 드렸는데 마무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 깊게 들어가면은 뭐 이런저런 게 또 있습니다. 뭐 the 비 the 비 구문이라든지 아니면 superior to, major to 같은 이런 라틴어계 비교급도 있고 뭐 볼 게 많지만 아, 그런 부분까지는 여기서는 이제 안 다룰 예정이고 어, 간단하지만 기본 틀을 알고 쓰셨으면 하여서 이렇게 비교에 대한 얘기를 해봤어요. 이거는 이제 여담인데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큰 틀에 대한 얘기는 이제 거의 끝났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한 번에 보는 영문법 해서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모든 영상을 이어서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볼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가능하다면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지금까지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